자, 3번 <clears throat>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0일 때 요 4제곱식을 구하래. 자, 우선 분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2차식을 좀 양변을 x로 나눠 놓고 시작하자. 자, 이 2차식을 x로 나눠 놓으면 x 플러스 2 마이너스 x분의 1이 0이고, 자, 그러면 이항시키면 x 마이너스 x분의 1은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할 거야. 자, 이제 요 구하라는 식은 인수분해를 해보면 x의 제곱 빼기 x제곱분의 1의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을 쓰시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이 될 거고, 자, <clears throat> 얘 같은 경우는 x 마이너스 x분의 1 x 플러스 x분의 1 그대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. 이거는 이제 뭐 많이 보던, 그냥 보던 식이죠. 그죠? 곱셈 공식. 자, 그런데 요게 마이너스 2니까 얘는 있어. 얘도 얘 제곱하면 나올 수 있고, 요 놈만 곱셈 공식 변형을 쓰면 되겠다. 자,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하지 말고 다 얘네가 뭔지를 구해 놓고 대입합시다. 자, 얘는 1번은 있고, 두 번째 거는 자, 이거 공식 쓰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라고 해야 되고, 그죠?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제곱하니까 4 더하기 4는 8일 거야. 자, 이거의 제곱이 8이니까 x 플러스 x분의 1은 뭘까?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될 거야. 그런데 x가 0보다 크다 그랬잖아? 그럼 여기서 양수만 선택하면 되니까 2 루트 2만. 됐냐? 됐나? 어. 그 다음 이거 양변 제곱해볼까? 앞에 거의 제곱 빼기 2배 앞에 거 뒤에 거. 앞에 거 제곱분의 1은 4. 자, 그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6이 되겠다. 끝났네요. 마이너스 2, 2 루트 2, 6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죠? 됐나요? 그럼 최종적으로 답 여기다 쓸까? 마이너스 24 루트 2 라고 쓸 수가 있겠죠.